안녕하세요. 천수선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와이프입니다.
오늘은 사주?
음.
음, 대해서 얘기 좀 할 건데, 지금 서울 삼 일 갔다가 또 내려와서 이제 또 오늘 저녁에 또 올라갈 건데, 음, 그래서
오빠도 너무 궁금해서 갔다 왔잖아.
그냥 도봉산 쪽에 보니까 사주 있길래 한 번도 안 봤거든요, 저 사주를. 철학이 쪽으로. 그리고 보아가 보고 왔는데 제가 느꼈던 거랑 신이 얘기해 줬던 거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, 이게. 무당이나 뭐 사주나 타로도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사주나 타로나 이거는 이제 뭐라 해야 되냐면 이제 신점은 이제 이 사람 속마음을 좀 풀어주는 거고 뭐 어떻게 될 거다는 이렇게 보이는 것만 얘기해 주는데, 사주는 거기서 네가 어떻게 어떻게 좀 뭐 이동수가 있고 이거는 비슷하더라고요, 보면.
음.
어, 그 좀 신기했는데 성격도 나오고 그 다음에 궁합, 부모랑 맞는 것도 나오고, 음, 그러고 뭐 근데 디테일하게는 들어가지 못하죠, 이 철학 자체는. 근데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맞더라고요, 이게 보니까.
음. 오빠가 생각한 거는 좀 대충 얘기해 주더라며.
어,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방향이나 내가 들었던 게 내, 내 신이 알려줬던 게 거짓 나오더라고요, 이게 보니까.
음.
한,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나는 맞더라고.
음, 더 디테일하게 안 알려줘서 그런 거지.
그렇지. 이제 그건 내가 맞다 안 맞다 내가 판단하니까 신점도 마찬가지고.
음.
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거짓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어쨌든 이제 우리가 점을 보러 가는 거는 이제 내가 어떤 걸 궁금해서 가는 거 아닙니까, 이게. 어, 내가 내 생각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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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하고 있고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될까 안 될까 가는데, 거, 점이든 뭐 철학이든 타로든 거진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. 근데 가만히 있는다고 되지는 않거든요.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그걸 실천했을 때 되는지 안 되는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우리가 불안하니까 미래가 안 보이고 생각 갖고 있는데 실천도 안 되고 하니까 이제 그 갔을 때 무당집에는 이렇게 이렇게 보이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하는데 대부분 안 하거든요. 예. 근데 반대로 내가 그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안 보이는 것도 있어요.
음.
예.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신점은 이제 상대방의 수호신의 기운을 느끼면서 점을 본다더라고요. 내 수호신의.
어.
음.
내 안에 신령님이 상대방 수호신을 보고 이 사람이 어떻게 할지 움직일지 돈을 벌지 뭐, 뭐 준비를 하는 그런 게 보이면 말하는데 안 보이면 그거는 내 생각을 갖고 있는데 내 입에서 안 나오면 틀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점이라는 거는. 근데 나는 내가 이제 사주 철학을 봤는데 내 수호신이 뭐 여기서 안에서 얘기해 준 거대로 언제쯤 풀릴 거고 뭐 좀 기다려야 하지만 뭐 뭐가 될 거고 생각했던 게 철학을 나니까 좀 신기하더라고요. 내 성향도 나오니까 내 성격이나 어 그런 걸 좀 신기하긴 하던데 그 집사람도 <laughs> 왜 내 건 안 봐주냐는데 근데 볼 필요는 없죠. 그냥 저도 신을 모시지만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저도 궁금하거든요. 그러니까 신점은 저도 점을 이렇게 쳤지만 그 사람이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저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가 그, 그걸 얘기를 들으면 내가 맞는 거고, 내가 점을 쳐주고 그 사람 연락 안 하고 내가 이렇게 잘 풀렸다 뭐 잘못됐다 네 말이 맞더라만 알려주면 저도 몰라요. 이 점이라는 거는. 그래서 어쨌든 점이나 보러 가는 거 사주팔자는 이제 수호신이, 저는 제 입장에서는 수호신이 내 인생을 좌우한다고 보거든요. 생명이든 내가 돈을 많이 벌든 못 벌든 뭐 대인관계든 모든 게 내 안에 수호신들이 좌우해요. 그래서 뭐 무당집에 안 가주셔도 저는 될 것 같아요. 예, 근데 마음이 답답한 사람 있잖아요. 뭐 심리 상담을 받았거나 정신과 치료를 받았을 때 그게 해결이 안 되면 음, 무당집에 가는 게 맞고, 근데 그냥 내가 궁금한 점 있잖아요. 내가 답답한 것도 없고 뭐 근심 걱정도 없고 그냥 내 앞이 안 보이고 내가 언제쯤 풀릴까 이런 걸 알려면 철학도 괜찮다고 나는 생각하거든요. 철학관도. 왜냐면 철학관 갔는데 뭐 굿하란 말 안 할 거 아니에요. 뭐 부적서란 말 안 할 거 아니에요. 뭐 네 주상이 잘못돼서 뭐 그런 말도 안 해주거든요. 철학관은요. 그냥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철학관도 좋다. 서울 분들이 많으니까 저도 도봉산에 이번 갔는데 도봉산도 기운 좋아요. 그럼 거기서도 맞춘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. 예. 뭐 대가 달라 하지 말고 그냥 내가 마음이 땡기는 철학관도 마음이 그 간판 보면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거기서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서 봐봐요. 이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근데 오 분도 안 걸려요. 근데 내가 답답한 거는 못 보여주더라고요.
음.
근데 내가 생각했던 거는 거진 한 팔십 퍼센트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무당집은 답답한 사람 오시고 궁금한 게 있거나 뭐 앞을 보고 싶으면 철학관도 나쁘지 않다. 이걸 말해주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은 거예요.
음.
예. 그래서 저도 이제 내일부터 이제 또 서울에 좀 투어할 건데 기운 받으러 갈 건데 예, 삼 일 동안이야 사 일 정도. 그래서 하여튼 꼭 무당집을 안 가셔도 된다. 내가 오늘 찍은 영상 무당집에 꼭 갈 필요는 없다. 그냥 철학관이든 타로점이든 가셔도 된다. 단 마음이 답답하고 우울하고 힘든 사람은 무당집에 가면 그 속 답답한 걸 풀어줍니다 라고 말해주고 싶죠.
음.
어. 바이바이.